울버햄튼 vs 리버풀 경기 분석, 부하 이동. 리버풀이 또 연패를 끊었습니다. 하지만 잘 푼 경기는 아니기 때문에 졌어도 할 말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. 장기 부상자들이 엄청 많은 상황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경기력이 워낙 좋지 못해서 더 내려갈지도 모르겠습니다. 리버풀은 특히나 수비진의 이탈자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메우려 노력하고 있지만 오히려 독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 티아고도 전진하지 않고 후방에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현재는 완전히 기량이 맛이 가 있어서 오히려 피해만 주고 있습니다. 아놀드, 파비뉴, 바이날둠 등등 모두 도우미로서 부족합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수비진에 가해지는 부하가 그대로입니다. 오히려 부하가 증가했다고도 보입니다. 이럴 때는 도우미를 더 늘리기보다 부하가 가해지는 장소를 바꾸는 게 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. 리버풀에는 마네라는 초특급 옵션이 있습니다. 마네만큼은 아직도 기량이 여전합니다. 얼마 전까지 리버풀이 한참 잘 나갔을 때에는 이 마네의 아이솔레이션 빈도가 엄청 높았습니다. 일단 때려놓고 공을 잡던 못 잡던 압박하면서 주도권을 쥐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면 수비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플레이하게 되기 때문에 후방의 숫자를 많이 넣지 않고도 안정감을 챙길 수 있습니다. 마네에게는 미안한 방법이네요. 고생을 너무 많이 해 중간에 퍼져버릴 수 있습니다.